오늘 우리 봉제협회에서는 어, 창립 삼십 주년 기념을 통해서 어, 봉제인의 밤 및 어, 패션 장학생 선발대회를 개최합니다. 하여튼 여러분의 관심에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이 행사를 계기로 해서 우리 봉제협회는 그동안의 그 불경기를 어, 타파하고 새로운 도약의 길을 갈 수 있는 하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. 아울러서 이 패션, 음, 장학생 선발대회에서 입상한 여러, 어, 학생들을 우리 카사 멤버로서 더욱 이 카사를 활성화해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, 어, 새로운 삼십 년을, 어, 어, 설계하는 그런 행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아, 저희 카사는요, 여기서 장학생으로 선발된 친구들이 일 기생서부터 지금 삼 기생까지 회원으로 함께하고 있고요. 어, 회사 같은 것도 같이 이제 자리가 있으면 서로 알려주고 되게 좋은 이제 친목 동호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저희 카사 회원들은.